이야, 맛있겠다. 중간 부위 진짜 크죠? 대박스. 곱창은 없지만 응! 크림이랑 제육 고기가 있는 것 같아요. 치즈도 있고. 식빵에 올려서 잘 먹겠습니다. 짠! 대성공적이야. 짜잔. 찬또시락. 오, 찬또시락 스티커가 들어있다고 하는데 엥? 스티커? 이랬는데 이렇게 뚜껑에 솔트랑 와사비랑 <laughs> 2,000원 스티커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엄마 좋아하는데 우리 엄마 줘야겠다. 맛있겠다. 돈가스. 요즘에 편의점 도시락 진짜 잘 나오더라고요. 특히 밥이 너무 찰지고 맛있어서 깜짝 놀랐어요. 그렇군. 오, 카레 냄새 좋다. 2분 돌리고 오겠습니다. 짜잔. 맛있겠죠? 도시락이 전자레인지에 안 들어가가지고 접시에 빼고 돌렸어요. 이거는 같이 먹을 서울우유. 제가 편의점 도시락 먹는다 하면 굉장히 걱정을 막 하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 편의점 음식, 편의점 도시락 이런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laughs> 별미로 찾을 정도로 오늘은 특별히 편의점 도시락을 한번 사 먹어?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저는 좋아하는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맛있다. 굉장히 부드러워요. 이렇게 커리랑 밥이랑. 맛있다. 이게 동네마다 다른 것 같은데 예전에 부산에 있을 때는 제 기억에 CU 도시락이 진짜 맛있었거든요. 근데 자취를 시작하고 저희 동네에 이제 편의점 도시락을 하나씩 먹어본 결과 저희 동네는 GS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종류도 진짜 많고 CU 가면 그냥 고기랑 이렇게 반찬 조금 조금씩 있는 그런 건데 GS 가면 이렇게 돈가스, 비빔밥 이런 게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중간 부위 진짜 크죠? 맛있어. 도시락에 묻어있는 카레 소스 마저 긁어 먹고. 카레도 진짜 맛있고 뭔가 일반적인 오뚜기 카레 이런 맛도 아니어가지고 맛있어. 짜잔! 오늘의 점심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GS25 편의점을 가서 도시락을 골라왔는데 얘가 저는 그냥 맛있어 보여서 샀는데 꽤나 유명한 거더라고요. 대한곱창, 여기가 인터넷에서 보니까 화사씨 곱창 열풍 있을 때 그 집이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굉장히 맛있어 보이죠? 조금 사이즈가 미니미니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카스타드 소보루랑 망원동 티라미수, 망고라떼 이렇게 같이 먹으려고 갖고 왔습니다. 이야, 맛있겠다. 미니 도시락이어가지고 2,600원밖에 안 하거든요. 그래서 사이즈는 조금 작긴 한데 이거 먹고 후식 먹고 하면 딱 맞을 것 같아요. 1분 30초에서 2분 정도 돌리면 된다고 하고 뒷면에 이렇게 김이 있거든요. 김을 부셔서 섞어 먹는 것 같던데 설명이 제대로 안 나와 있네요. 인터넷에서 찾아보니까 그렇게 드시더라고요. 이렇게 광천김. 맛있겠쥬? 짜자잔! 충분히 뜨거워서 치즈 덜 녹았지만 섞으면 치즈가 녹을 것 같아요. 와, 요즘 진짜 도시락 잘 나온다. 김을 샤샤샤샤. 오호! 와우. 이야, 맛있겠죠? 대박스. 대박스. 미니 도시락이라고 돼 있는데 양 꽤 괜찮은데요? 근데 이게 핫한 만큼 편의점에 없나 봐요, 잘. 몰랐는데 딱 하나 있어가지고 우와 맛있겠다 하고 산 건데 운이 좋았던 거 안 돼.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찾기 어렵다고 인터넷에서 그러더라고요. 아, 여기 곱창이랑 치즈랑 김이랑. <gasps> 맛있겠죠? 잘 먹겠습니다. 너무 맵지도 않고 곱창도 고소하고 안 비리고 맛있어요. 양념이 너무 맛있다. 오늘 완전 행운아였던 것 같아요. 너무 맛있다. 중간중간에 야채들도 조금씩 씹히거든요. 약간 김치 씹히듯이? 식감도 좋고 고소하니 치즈랑 김가루 맛도 살 나면서 너무 맛있어요. 솔직히 밥양 괜찮지 않아요? 곱창이 엄청 많지는 않거든요. 근데 2,600원 도시락 치고는 진짜 퀄리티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앞에 곱창.
망고라떼. 이거 들고 햄버거 사 먹으러 햄버거집 갔는데 햄버거집 직원이 병 이쁘다면서 어디서 났냐면서 막 그랬어요. 예쁘죠? 얘도 궁금해요. 대빵 크네? 다 먹을 수 있을라나? 와, 겉에 소보로 진짜. 너무 맛있다. 이야. 아삭아삭. 마지막입니다. 아, 곱창은 없지만. 응! 아, 떨어졌으니까 제가 먹을게요. 맛있군, 맛있어. 대성공적이야. 짠! 오늘은 요런 애를 사왔습니다. 로제 요괴 파스타. 증정으로 주시쿨도 받았고요. 양이 모자랄 것 같아서 식빵 구웠습니다. 맛이 있을까요? GS 가니까 이런 파스타 종류의 도시락들이 몇 개 있더라고요. 그중에서 패키지가 예뻐 보여서 <laughs> 샀는데 자세히 보니까 매콤 제육이라고 되어 있는 게 뭔가 매울 수도 있겠다 싶네요. 밑에 보시면 또띠아도 있어요. 전자레인지에 2분 30초나 가정용은 3분 정도 돌리면 된다고 하니까 전자레인지를 돌리고 오겠습니다. 짜자잔! <gasps> 맛있겠죠? 크림이랑 제육 고기가 있는 것 같아요. 치즈도 있고. 아, 매워. 또띠아 이렇게 싸가지고. 또띠아 싸니까 훨씬 괜찮아진다, 매운 게. 아쉬운 점이 크림은 충분히 맛있는데 이 로제가 크림에 고추장이 섞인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는 약간 제육볶음 소스가 섞인 느낌이어서 제육 맛이 조금 많이 나는 뭔가 낯선 느낌? 그냥 일반 로제가 아니라 좀 낯선 느낌? 그리고 살짝 뻑뻑한 느낌? 좀 촉촉하게 소스가 좀 있었으면 좋겠는? 너무 많은 걸 바라네요. 아, 맛있군. 식빵도. 매콤해가지고 식빵 굽기 잘한 것 같아요. 식빵에 올려서. 잘 어울린다. 식빵에 올려서. 마지막. 짜잔! 오늘도 스파게티, 돈가스랑 스파게티를 사왔습니다. 바로 앞전에 먹었던 스파게티가 조금 아쉬워가지고 다시 가서 사왔습니다. 대왕 돈가스 스파게티 4,400원 했고요. 2분이나 2분 20초 정도 돌리면 된다고 하네요. 짜잔! 전자레인지 돌리고 오겠습니다. 전자레인지 돌리고 왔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짠! <laughs> 급식이나 피자 시킬 때 서비스로 오는 파스타? 약간 그런 맛이긴 한데 저는 그런 거 좋아하거든요. 확실히 앞에 것보다 촉촉해서 마음에 들어요. 돈가스랑 같이. 마지막입니다.
와, 잘 먹었습니다. 이번 영상에 먹었던 도시락들을 최종적으로 평가를 해보자면 앞에 먹었던 로제 파스타랑 오늘 먹었던 파스타는 기존에 알고 있던 파스타보다는 좀 많이 떨어지는 느낌이어서 조금 별로였고, 제일 처음 먹었던 도시락이랑 곱창 그거 두 개가 확실히 맛있었습니다. 역시 밥이 최고인 것 같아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